미국 주식 ZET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마케팅을 자동화해주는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이터 글로벌은 2007년에 설립됐고 본사는 뉴욕에 있습니다. 2021년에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했습니다. 상장 이후 4년간 주가는 약 2배 정도 상승하였으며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하는 일은 간단하게 말하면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AI가 자동으로 마케팅을 해주는 플랫폼 기업입니다. ZETA의 시가총액은 2025년 7월 약 36억 불입니다. PSR은 약 3.3으로 낮은 편입니다. 24년까지 아직은 순손실이 발생하고 있어 PER는 없습니다. 5년간 매출액을 보면 매출액이 3배 정도 성장하였으며 매년 꾸준히 높은 성장률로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최근 3년간 적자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라면 2025년에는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기별 손익 계산서를 보면 분기별로 점차적으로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적자가 지속되고 있지만 점차 적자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크게 성장하고 있으며 흑자 전환 시에 주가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ZETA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